네, 재영솔루텍은 오늘 7,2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어제 좀 변동이 좀 있었죠. 이렇게 보시면은 어제 저가는 마이너스 9%까지, 또 고가는 플러스 16%까지 이렇게 좀 어제 굉장히 좀 변동폭이 컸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시금 또 이렇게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네, 반등의 실마리를 또 보여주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은 제가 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정말 좀 올해 2026년 가장 주목을 해야 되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계속 좀 제가 뭐 언급을 좀 드렸죠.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지속적인 시세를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재영솔루텍 우리가 정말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 이유는요. 자, 이제 인공지능 특이점이 온다. 네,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팟캐스트에 출연해서 한 발언입니다. 자, 2026년에는 AGI, 네, 범용 인공지능이 나오게 되고 2030년엔 초지능에 도래할 것이다. 자, 그리고 2040년까지 최소 100억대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등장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당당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작년도 마찬가지고요. 올해는 정말 우리가 이 로봇 산업, 이 로봇 섹터에 집중을 해야 한다. 네, 올해 2026년은요, physical AI의 원년입니다. 작년도 국내 증시 로봇 섹터가 주도를 했죠. 올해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올해는 그동안 이 인공지능이 컴퓨터 속에 있었다면요, 실생활에 네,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만큼 더 큰 폭의 부각을 우리가 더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지금 현재 이 휴머노이드 시장은요, 네, 이 두뇌를 도맡고 있는 AI 플랫폼, 그리고 이제 핵심 부품, 요 두 가지 분야로 지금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AI 플랫폼은 우리가 미국 빅테크를 이겨내기 어렵습니다만 이 하드웨어 쪽, 핵심 부품 쪽은 우리나라가 글로벌에서 가장 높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액추에이터 관련해서는 삼성전자와 긴밀한 협력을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재영솔루텍이 더더욱 큰 부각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제가 뭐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재영솔루텍과 함께 이 physical AI, 특히나 이 로봇 관련 부품 기업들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번 이 physical AI의 원년, 이번 기회를 잡는 투자자 그리고 놓치는 투자자의 계좌 격차는 네, 엄청나게 벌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안내해드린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계양전기란 종목인데요. 제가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제가 최근에 제2의 계양전기를 발굴을 했습니다. 오늘 요 종목 제2의 계양전기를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자, 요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나 이 구간에서 계양전기를 매수하지 못하신 그런 분들은 요 종목을 정말 좀 꼭 좀 확인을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계양전기 같은 경우에는요, 이 공시가 나오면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거거든요. 자, 바로 이 로보틱스 모듈을 현대트랜시스에 공급을 한다. 네, 요 공시가요, 12월 17일 날 나왔습니다. 작년 요때 나왔어요. 요때. 그러니까 이 상한가가 치기 전날, 네, 요날 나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공시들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충분히 매수 기회를 주고 이런 급등을 만들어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되는 건요, 네, 이 공시가 나오기 전에 몇백억 수준에 불과했다. 네, 이 시가총액이요, 굉장히 저시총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발굴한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글로벌 빅테크와의 어떤 협업이 기대되고, 그리고 또 시가총액이 굉장히 지금 현재 작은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남들보다 좀 더 빨리 준비를 잘할 수 있다면 이런 급등을 또다시 한 번 더 만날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제가 영상에서 공개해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요 종목으로 이번 달 급등 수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재영솔루텍 돌아와서요. 지금 현재 재영솔루텍은요, 이 로봇용, 네, 이 로봇 산업에 들어가는 로봇 액추에이터를 지금 개발 중에 있다, 이렇게 좀 알려져 있죠. 다만 아직은 양산 소식이 전해진다거나 어떤 다른 기업으로부터의 어떤 그 납품 소식은 아직은 전해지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납품을 하게 된다면 어디다 납품을 하게 될까요? 네, 당연히 삼성에 납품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죠? 삼성 관련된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저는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삼성 로보틱스로 사명 변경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삼성은요, 이 로봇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지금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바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였고요. 그리고 또 저는 재영 역시도 삼성의 어떤 투자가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재영솔루텍은요, 이 삼성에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핵심 파트너사입니다. 네, 뭐 재영을 단순한 무슨 뭐 납품사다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삼성과 함께 지금 굉장히 좀 긴밀한 협력을 하고 있는 그런 파트너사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특히나 이 베트남의 재영비나, 네, 재영비나 같은 경우에서는 굉장히 좀 관리를 잘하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수율 높은 액추에이터를 완성도 높게 계속해서 생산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이 액추에이터, 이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 이 시장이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삼성이 직접적으로 액추에이터를 만들진 않더라도 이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를 만들 수 있는, 잘 만드는 그런 회사들의 어떤 지분 투자 역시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 지금 이 재영솔루텍의 이 엄청난 급등, 정말 엄청나게 지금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가가 잘 안 빠져요. 그죠? 네, 빠질라 하면 바로 튀어오릅니다. 그럼 이유는 뭐냐? 바로 아주 강력한 저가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영솔루텍의 어떤 빅 이벤트, 빅 이슈는 지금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바로 이 어떤 특정 기업으로의 납품 소식이 전해질 것이다. 그때 재영솔루텍은 폭발할 거고요. 우리는 그때 1차 매도를 하면 됩니다. 자, 다들 아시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그죠? 이때를 새로운 매수 기회로 보시면 안 돼요. 재영솔루텍이 어떤 소식이 전해지면서 아주 강력한 급등을 만들어낼 때 그때 우리는 매도를 해야 된다. 그 타이밍 제가 영상을 통해서 전부 다 우리 구독자님들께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요. 특히나 올해 1월, 자 1월 달도 이제 하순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재영솔루텍과 함께 절대 좀 놓치면 안 되는 종목. 자, 재영솔루텍으로 예를 들면 뭐 한 요 정도 구간에 있는 요 종목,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요 종목을 제가 먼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다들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대박날 종목 급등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어떻게 이 종목을 찾았는지 그 비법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돈을 많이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있죠. 뭐 주식농부라든지 주식유목민, 그리고 시간여행 같은 그런 활동명을 가진 주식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여행 TV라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이 김민규 씨, 네, 김민규 씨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 자, 28살에 주식으로만 무려 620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자, 이분이 쓴 책이 있죠. 네, 지금 현재 주식이 좀 많이 어렵거나 아직 주식으로 수익을 좀 많이 못 보셨다면 저는 이 책을 한번 좀 읽어보시라고 꼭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분이 쓴 책을 통해서 계좌 역전 그리고 저만의 핵심 기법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분의 기법의 첫 번째 핵심은요, 네, 소형주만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도 소형주입니다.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주식들, 이런 대형주들은 안정적이긴 합니다만, 네, 수익률이 그렇게 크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형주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겁니다.
자, 주식을 시험 점수라고 비교를 해보면요. 90점짜리가 99점이 되는 건 정말 좀 어렵겠죠. 그죠? 그런데 30점짜리가 50점이 되는 건 훨씬 더 쉽습니다. 당연하잖아요. 그죠? 이 기법은 바로 30점짜리 주식을 찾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90점이라면 제가 오늘 드릴 종목은 이제 막 뭐 10점, 20점, 30점 이렇게 된 종목입니다. 저는 이게 80점까지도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죠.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무조건 소형주에서 가장 큰 돈을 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소형주 중에서도 조건이 좀 있죠. 낮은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익이 나고 있는 종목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급등을 했던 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과거에 어떤 내용으로 인해서 부각을 받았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더 급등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런 테마와도 연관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은요. 먼저 제목부터 보면요. 지금 현재 막 흑자 전환에 성공한 종목입니다. 드디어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요. 빵점짜리가 이제 막 10점, 20점을 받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크게 오를 수가 있는 거죠. 자, 차트를 보면요. 보통 놈이 아니에요, 요 놈이. 자, 3,000원대였던 주가가 20만원대까지 아주 강한 그런 급등 흐름을 만들어낸 그런 경험이 있는 종목입니다. 강력했던 끼가 있었던 놈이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 보세요. 네, 계속해서 차트는 하락세를 보이다가 이제 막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고개를 살짝 들기 시작했죠. 그죠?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닥 구간에서 세력의 매집 흔적이 확인이 된다. 자, 그러면 이 세 번째, 지금 트럼프 정부는 이 로봇 분야 행정명령을 추진하죠. 중국에게 이 로봇 산업의 주도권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이 정부 차원에서 막대한 자금 지원뿐만 아니라 이 정책적인 부분에서도 전폭적인 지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원익홀딩스도 이 메타와의 협력 소식이 시장에 노출되고 한참 있다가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는데요. 이 종목도 지금 현재 이 재료가 나오고 나서 그렇게 큰 주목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재료가 엄청나게 폭발적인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로 이 테슬라 옵티머스의 가장 강력한 경쟁 상대죠. 네, 이 피규어 AI라는 이 로봇 회사와의 협력인 거죠. 자, 이렇게 시장에서 빵 하고 터트릴 재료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럼요. 아까 제가 이 종목 30점에서 80점까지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몇 배나 오를 수 있을까요? 과거 3,000원에서 2만원까지 갔던 힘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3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TV나 PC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하시고 제 전화번호 010-5796-7921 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7월에 추천드렸던 이 HJ중공업보다 더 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이 인공지능 산업에서 절대 남보다 뒤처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더더욱더 관심 깊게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내가 얼마나 관심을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 계좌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부분을 네, 꼭 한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좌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2천억 이하, 네, 시가총액 2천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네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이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9월 5일이죠. 네, 9월 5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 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CP 시스템입니다. 이 CP 시스템은 보시면요, 9월 5일은 요날, 네, 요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9월 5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1855원이니까요. 뭐 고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네, 80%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RF 머티리얼즈죠. RF 머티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네, 8월 29일 날 이렇게 포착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8월 29일이 요날이거든요. 네, 요날. 이렇게 보이시죠? 네, 8월 29일 7,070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KSP를 보시면요, 8월 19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8월 19일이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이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의 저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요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네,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8월 27일이죠. 8월 27일은 네, DK락을 잡아냈는데요. 8월 27일이 바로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 다 같이 동반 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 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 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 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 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796-7921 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